이렇게 하면 사교와 재미를 동시에 올릴 수 있죠. 좋아, 사교, 재미 동시에 오르고 있죠. 공부 안 해도 돼. 이 정도면 금방 올릴 수 있어. 지금 졸업까지 이제 이틀 남았네? 이 정도면 뭐 학교에서 공부하는 걸로 충분해. 왜 화를 내? 이제 곧 학교 갈 텐데. 좋아, 학교. 고고고고. 가자, 가자. 열심히 하란 말이야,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그러면 이제 성취도를 보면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보이십니까? 쭉쭉. 쭉쭉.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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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나 우등생 명단에 있대. 됐다, 풀. 됐지? 아, 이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어.
To Pablagan.
이제 졸업하고 이제 나는 직장, 시험에 통과하기. 빨리, 야, 싸우는 거 이제. 야, 싸우는 거 이제 유치해, 이제 안 싸워.
Nagi Chogo. Kushka.
행정실, 행정실, 잠깐만. 행정실에서 없는데, 행정실? 안 줘, 안 줘. 나 밥부터 먹고. 게임 좀 하다가. 게임을 해야지. 재미 풀로 채우고 자자.
아니, 운동은 나중에 사회생활 하면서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 이게 좀 끊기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거는 이게 심들이 많아가지고 집도 넓고 심들이 많아서 이게 로딩 움직일 때 살짝살짝 끊기는 게 있어. 근데 혼자 살면은 이제 스무스하게 될 거야. 아, 조용하다. 아, 조용하다. 행정실은 빨간 풍선이라고? 그래? 기부하기밖에 없는데? 뭐 행정실 추가 학자금 신청하기 이건가? 추가 학자금? 추가 학자금 신청하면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추가 학자금 많이 준다고? 얼마 주지? 얼마나 줘요? 5천? 개 많이 주는데? 5천은 넘는다고? 그래? 그렇게 많이 준단 말이야? 퍼주네? 하루만 잠깐만 받아보자 한번. 나 수업인 것 같은데? 수업이야, 수업이야. 와, 자전거 봐, 막. 자전거 움직이는 거 봐, 다. 근데 나 공부 개 잘하는데 그러면 돈 많이 주나? 1일 남았다, 이제. 아니, 안 새벽아도 돼. 여기 있는 애들도 먹고 살아야지.
나 괴짜 그룹에서 자팍 박사라는데?
Yeah, Bluki.
수업 끝났다. 예, 이제 학자금, 학자금. 학자금 신청. 줘. 그치. 얼마나 나올라나? 과연? 오! 뭐야? 5,000원 안 주는데? 왜 갑자기 뭐 허기가 저절로 차. 치카. 랜덤인가? 공부를 못하나 봐. 못하다니요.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이게 공부를 못합니까? 이게? 얘 공부만 아니에요, 얘. 얘 친구랑도 안 놀고 공부만 하는데? 더 잘하는 애가 있을 수도. 나보다 더 찌질한 놈이 있단 말이야? 질 수 없는걸? 야, 공부해. 세상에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공부해.
Skazisa. Shajin.
어차피 난 이제 이 학교를 떠나. 이제 1일 남았거든. 나 에너지 좀 풀로 채우게. 좀 남은 음식도 없니? 차려야 되네 또. 핫도그 가격 안 든다. 이게 에너지가, 이게 채우기가 좀 오래 걸려서 에너지 조금 달았을 때 자야 돼. 심이 너무 말랐다고? 괜찮아. 아들은 포동포동하게 찌울 테니까.
Live Traba.
밥 먹자. 이제 위생도 안 좋네. 이제 요리 잘해 이제. 아들 낳을 거예요? 그거 랜덤이지 않나? 아들 나오는 거, 딸 나오는 거? 랜덤이죠.
씻고. 글 써, 글 써. 아니다, 아니다. 글 쓰지 말고. 이제 너는 졸업을 하기 때문에 외모를 한번 바꿀 필요가 있어. 졸업하기 전에 꾸며보자고 한번. 이제 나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는 첫걸음을 이제 내는 거니까, 어이구야, 심각하다. 머리 스타일부터. 사람이 달라 보이네. 염색도. 좋다, 좋다. 딱 좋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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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하지마. 해봄님 어서오세요. 화장. 주근깨랑 점 이런 거 안 가려지나? 아, 하지마. 아, 절대 하지마. 오. 오, 하지마. 됐어. 머리 스타일만 바뀌어도 한껏 찌질이 같은데? 주근깨하고 점 못 없애나봐. 아, 뭐야, 머리가 이게.
Pembergal, Zark.
얼굴 어떻게 알아? 머리빨은 좀 있네. 역시 남자는 머리빨이야. 성형 있나? 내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성형. 병원 가서 성형하면 돼, 진짜? 오. 아, 치트 써야 된다고? 안 해, 치트 안 써. 치트 쓰면은 게임이 바로 그냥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치트는 안 씁니다. 계속 써.
책 써, 책. 이제 마지막 밤이야. 기말고사야 이제. 10시간 남았어, 10시간. 일단 최적의 컨디션을 맞춰야 돼.
Chima, Chima, woohoo!
치마?
City Ribbit, Chechen.
나 준비해볼까? 핫도그 먹고
Wixabajun. Ki.
좀 자놔. 좀 잤다가 공부를 시작하는 거지. 복습해, 복습. 복습이 중요한 거야, 복습. 항상 선생님이 말씀하셨지. 공부하고 복습을 하라고. 하지만 난 하지 않았어. 열심히 열심히 해. 좋아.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보통해, 보통해. 그 다음에 씻고, 씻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돼, 이거. TV 좀 봐. 아니다, 2층까지, 1층까지 갈 필요 없어. 여기서 TV 봐. 그래, 좀 자. 지금 풀이거든, 지금 풀이야. 3시간, 3시간.
Hardikaneskita. Buban, Derlo, Ba.
됐어. 좀 자.
Robu Lachobi. Amba Nisni. Jiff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Galindi.
침대 옆에 연기 뭐냐고? 모기향이요. 시험 본다. 됐어, 열심히 해. 잠시만요. 계속 계속 시험 봐, 이제.
3층 교주 오빠님 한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시험 끝인가? 뭐야 이건 또. 고맙지만 됐어요. 저 이제 졸업했거든요. 채. 아, 이제 지긋지긋 학교도 이제 끝이야. 하하!
Rugala.
꺼져. 이제 너희들 다시 볼 일은 없어. 난 갈 거야. 장학금? 자금 또 할 수 있네. 야, 학자금 신청해 이거. 학자금 이제 얼마나 올라나? 오! 5,000원. 오, 돈 많아졌어.
Blah,
Zart. Whipsa. Herda.
Edie.
New.
Just sip to go and greet about.
Pasatami Mafapwe.
Tugini, Yalargo, Resh.
됐어, 나 이제 여기 끝이야.
Ah, Kunadata, come on.
Insel. Mehisto.
Narbo Pazi.
야, 이게 난데? 이 장학금이 난데? 이거, 야, 이거 뭐야.
Well.
사회에 나가서 일하는 거보다 이게 나은 거 같은데?
Jiba?
Oblork. Ray Foo.
Yeah. Oh, Nubla. Geezer. EBT. Oh. Oh, the Pogo son. Oh. Oh.
나 졸업, 나 끝인데, 이제. 나 이제 성적 끝이야. 나 퍼펙트야, 퍼펙트. 학위, 평생 완료, 완료. 학위 땄다. 나 평생 소망 완료했어. 이거 이제 4만 포인트거든? 여기서 이제, 거의 배고프지 않음. 이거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완료했기 때문에, 영원한 청결 이것도 좋은데, 아, 빠른 합숙가 이것도 좋은데, 이거 뭐 어딨어, 그거. 그거 어딨지?
그거 어디 갔어? 뭐냐. 평생 보상 바꾸는 거. 아, 소망을 하고 있는 건, 아. 이거 안 바뀌나, 이미 해서 안 되나 보다. 아. 영원한 청결. 이런 게 좋아요.